요요 친구들, 스웻 H야. 자, 유튜브 게임TV H. 자, 일단은 친구들 스웻까지 올려놨는데 한번 볼까? 업그레이드에서 우리 보면은, 자, 여기 스웻까지 이환생을 진행해놔서, 자, 일단 한번 가보자. 따따따. 오늘은 어떤 총으로 다 비켜라. 오, 이게 뭐야? 64코인? 6월, 아, 데일리. 자, 데일리도 받을 수 있고, 이 생겼고. 자, 일단 업그레이드 가볼까? 자, 업그레이드에서 데일리 받았으니까는 건을 사주고, 주루루루루루. 나 인피니트 아닌가? 자, 여기서 랭크에서 인피니트 껴주고, 가보자. 따따따따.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일단은, 와, 이번에 데일리 생겨서 엄청 쉬워졌는데? 자, 총 장전하고, 동전 먹으러 가야지, 동전. 동전이 중요해. 자, 팔아주자, 바로. 자, 바로 팔아주고, 업그레이드. 바로 우리 건에서 buy all. 오케이, buy all 사면서 어디까지 온 거야? 우와, 여기까지 왔어. 우와. 얼마 안 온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왔네. 우지도 지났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가다다다다다. 들어갔네. 나가는 게 아니네. 다다다다. 내가 바로 스웨시다. 다 지키겠다. 나쁜 갱스터들 나와라. 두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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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의 무법자 수준인데? <laughs> 스웨시 아니고 무법자인데? 우와, 내가 다 지킬 거야. 이리 와. 내가 바로 무법자다. 이리 와. 일로 와. 비켜. 이거 방탄유리야. 다 들어와. 이거 방탄유리라고. 자, 어쨌든 그렇고, 자, 바로 팔아주고 업그레이드 가지고 바로 buy all 눌러주면은 응 한 칸 늘어났어. 자, 다음 환생은 봅시다, 여러분들. 1T가 필요하네. 1T. 다다다다다다. 일단은 1T전이 뭐야? M이구나. 자, M인데, 금방 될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 맞는 느낌. 자, 한번 봐볼까? 일단은 여기서 sell 해주면은, 137, 1000 되면은 1T인가? 일단 업그레이드 가봅시다. 자, 가자. 업그레이드 안되네. 자, 여기서 안되네, 여러분들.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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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조금 총질을 해줘야겠구만. 일단 좀 빨리 큰 게, 데일리 덕분에 빨리 큰 것 같아. 하루에 1환생 데일리로 하면 될 것 같다. 자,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동전 먹어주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동전 엄청 많아. 자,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300M. 동전 먹으면서 여기서 또 동전 먹어주고, 370.
여기 동전 또 두 개 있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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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또, 여기 그거 빛나는 거 없었는데 이것도 랜덤으로 바뀌나봐. 원래 여기 아까 우리 훈장 주는 자리였는데, 사라졌네? 이럴수가. 동전을 먹어서 2비 됐고요. 자, 팔아주고 업그레이드 900M buy all. 오케이, 그래도 좀 많이 갔네 총. 이번 총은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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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엄청 많이 싸죠? 뭐 무제한이야? 무제한 아니네. 오, 깜짝 놀랐어. 계속 싸져가지고. 자, 이번에는 좀 싸워볼까? 가지야. 따따따따따따. 싸우러 왔다. 햇살 빛나는 오, 여기다. 아, 여기 있네. 215초. 와, 이렇게 시간 끝나면은 바뀌나봐. 이 자리는 내 자리다. 아, 여기보다 저기 동전이 탐나는데? 동전 먹고 싶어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동전 주세요. 우와, 벌써 1비치 모여가고. 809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1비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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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전 무제한 총 갖고 싶다. 람보 총 갖고 싶어. 다 싸버릴 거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일단은 친구들, 안되겠다. 1팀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모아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작업 들어간다. 작업 가자. 다다다다다다. 일단 이거는 부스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잠수 탈게요. 저기다. <laughs> 아, 열받지만은 참아야 해. 나는 야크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완료됐다. 자, 총도 다다다다다다다다. 옆에 총알 떨어지는 거 봐봐, 친구들. 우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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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이제 준비됐고 250비나 모였지만 총은 그대로 간다. 가자. 총 바꿀까? 잠깐만 팔아주고 업그레이드 해갖고 buy all 사주고. 우와, 황금총이다. 황금 권총을 받아라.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굉장히 느린데 파워가 세서 그런가? 일단 굉장히 느린 모습을 보이고 있어. 가자. 짜따따따따따. 어디로 갈까? 자, 일단 동전을 모으러 가야 되는데. 우와, 동전 덩어리가 여기 잔뜩 있네. 자, 동전 먹어주고 따다다다. 동전 먹어주고. 우와, 벌써 동전. 우와, 엄청 많이 모이고 있어. 동전, 동전, 동전. 덩덩덩덩덩덩덩. 황금권총이다. 내가 바로 황금권총. 자, 은행 가자. 은행 가서 또 먹어줄까? 땅땅땅땅. 오! 따발총을 피할 수가 없어. 아, 장전하는 사이에 죽어버렸어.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화가 난다. 팔아주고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이제 환생 갑시다, 친구들. 이제 AT 모아야 되는데 땅땅땅땅땅땅. 이거 굉장히 권총이 안 좋은데?
돈 모으기는 좋지만은 우리 권총이 또 싸울 때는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 느낌. 저기 있다. 싸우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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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한 대 맞추기 또 힘들어. <laughs> 800이네. 일단은 분명 내가 돈은 더 많은데 이럴수가. 이길 수 없는 이 슬픈 현실. 한 번 더 도전이다. 은행. 자, 은행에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따따따따따따따. 자, 은행 근처 가서 저기 있다, 은행. 자, 일단 저기 멀리에 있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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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 봤어. 다 딱 걸렸다, 너. 어디 갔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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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나무 이 지형을 이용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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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장전. 받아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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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지형 이용하기. 우와, 서로가 맞추기 너무 힘들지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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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뽀록 한번 터져라. 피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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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총의 이 질이 중요하지 않구만. 일단은, 자, 일단은 얼마나 연사가 되느냐가 중요한데 실제 싸우는 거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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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여기 근처에 동전 엄청 많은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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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여기 있다, 이 자식아. 갔다. 자, 버프가 끝나고 갔네요. 은행이 근데 동전이 많이 떨어져. 제 동전 먹으러 왔거든요, 저는. 동전을 먹자, 동전을 먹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동전을 먹자. 밖에 또 생겼고, 동전 곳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250B, 270B, 280B, 다다다다다다. 300B 거의 됐고. 자, 안에 더 동전 있나 확인해볼까? 여기가 바로 없네. 도다지가 아니었고, 여기 뒤에 또 나왔고, 300B 모았고, 분명히 B 다음은 T일 거야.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일단 총알로 5B 모였어. 5B 모였기 때문에 요거까지 같이 팔면은 대략 1T가 되지 오, 용서해줘. 자, 팔아주고요. 460밖에 안 돼. 이런. 딴딴딴딴딴딴딴딴. 혹시 죽으면은 뺏기나? 아니겠지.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 자, 일단은 또 쏴주고. 저기 엄청 멀리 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은행 근처 여기 있어. 여기 세이프 존이다. 절대 방어다. 자, 어디 보자. 1B 모였고요. 동전 좀 먹어야겠다. 아, 동전 안 먹으니까 돈이 안 모이네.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은행 다시 가자. 제발 오지마. 날 좀 방해하지 말아줘.
들어왔다. 은행 역시 돈 천국이야. 484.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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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땅땅땅땅. 자, 돈 이제 500B 가까이 모였고 드디어 절반 정도 모인 것 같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여기 또 먹어주고 514. 좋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따따따따 510, 220, 530, 540. 아, 굉장히 <laughs> 많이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또. 자, 동전 3개다. 연타 3개 연타 먹어주고 셀 눌러주면은 아, 400 정도 부족하네 여러분들. 따따따따. 동전 노다지가 세이프 존 안에 있는데 세이프 존 안에 있는 노다지로 가자. 자, 노다지를 향해서 어디에 있을까? 자, 여기 구석 안쪽 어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자, 먹어주자. 자, 600, 610 먹어주고 먹어주고 630. 자, 여기 위에도 있는데 위에 올라가고 싶어. 가자. 645. 자, 650. 우와, 60, 70. 좋았어. 총을 접어야 되나? 총 접고 올라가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돈 엄청 많다. 바로 여기가 돈 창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여기서 또 한 바퀴 또 돌면 되겠지. 자, 720 모였고요. 자, 확인해보죠. 다다다다다다 730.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한 바퀴 또 돌아봐야겠군. 동전도 모일 겸. 여기로 가나? 여기도 돈 있다. 돈 있다. 돈 있다. 돈 있어. 자, 거의 800, 780. 좋았어. 아니, 아니야, 올라가. 자, 올라가서 이제 은행 가야겠군. 남은 거 은행 가서 모아야 되는 건가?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저 위에 올라가고 싶은데. 자, 일단은 790. 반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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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기 힘들다. 자, 일단 셀. 820 모였습니다, 이제. 은행이랑 비슷한데? 은근, 엄청 많이는 아니네, 여러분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총을 받으라. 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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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다. 황금 권총이다, 이 자식들. 여기 돈 없네. 누가 털었네, 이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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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돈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안에 있나? 어떻게 돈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또 노다지를 한번 찾아볼까? 가자. 어디가 노다지가? 자, 일단은 지나가는 길에 하나 발견하긴 했지만은, 노다지까지는 아니고, 자, 830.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830 이제, 잠깐만, 1T였나? 굉장히 힘든데? 갑자기 이게 단위가 확 올라가 버리니까. 자, 동전 하나. 이 동전 꽤나 안 보이네, 갑자기. 자, 여기도 동전 하나, 한 층에 하나씩인데 되게 쪼잔하군. 850.
오, 이 구역이 두 개나 생겼는데? 저기 있다, 사람 한 명. 따따따따따따. 올라가자. 따따따따따따. 오락실인가? 오락실이로군. 오, 여기 안에 꽤나 있는 것 같은 느낌? 자, 두 개나 있어. 먹어주고 870. 오, 여기 돈 엄청 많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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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좋았어. 여기가 바로 천국이로군. 여기 계단을 올라간 건가, 그 친구? 뭐야, 어떻게 올라갔냐, 위에? 올라갈 데가 없는데, 길이? 신기하고, 어쨌든지 난 노다지를 찾았다. 자, 이렇게, 오, 돈 엄청 많이 줘, 여기. 대박. 클래스 보소, 동전. 자, 일단은, 뭐야, 언제 있었어? 자, 일단은 sell. AT 모였네요. 드디어 업그레이드 가지고 우리 가면은 AT 드디어 soldier로 환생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바이. 사면서 으아, 솔저 됐다. 헤헤헤헤. 나는 권총 사나이 아니군, 권총걸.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솔저가 돼봤어요. 친구들 안녕.